Ready, go!
안녕하세요, 게임조각모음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칼펠 날먹 공략입니다. 아이템 활용해서 빤스만 입고도 깨는 법 알려드릴게요. 장비랑 아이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무기는 창을 꼈습니다. 창이 일반 공격만 때려도 콤보가 이어지고 기력 공격력도 좋아서 창이 좋습니다. 그런데 도부나 대검을 잘 쓰시고 콤보를 잘 넣으신다. 그러면 도부나 대검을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방어구 아무거나 입으셔도 됩니다. 근데 스태미나 회복이 높아야 콤보 넣는 게 수월하니까 기민함이 좀 높은 게 좋아요. 저는 그냥 벗고 하겠습니다. 빤스만 입고 대충 해도 깬다는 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번 공략의 핵심 중에 핵심, 응축된 독의 기운. 독의 기운이 다른 기운이랑 다르게 데미지는 없어요. 근데 경직이 있어서 던지고 바로 풀콤보를 때려 박을 수 있어요. 근데 스칼펠은 2페이즈 때 피가 저절로 답니다. 그러니까 풀콤보 넣으면서 시간만 끌면 game over, 상황 종료입니다. 그리고 활력의 조각이랑 질병 저항약, 역병 회복약 정도 챙겨주시고, 스칼펠 약점이 번개라서 번개 강화제 챙겨가시면 좋습니다. 번개 강화제랑 응축된 독의 물약은 대장장이한테 만들면 되는데 번개 강화제는 아마 제작법이 없을 거예요. 번개 강화제 제작법은 메뉴창에서 다프로나의 도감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면 몬스터 도감이 나오는데 여기서 특별한 제작서나 아이템을 보상으로 얻을 수 있어요. 번개 강화제 제작서는 실패한 피조물을 광분하기 전에 잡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혹시 추가 훈련 조건을 못 채웠으면 다시 잡으면 됩니다. 실패한 피조물 위치는 스칼펠 잡던 흡혈귀의 관문에서 그냥 뒤로 돌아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주면 됩니다. 내려가자마자 바로 앞에 있는데 암살자의 비약 먹고 백어택 넣으면서 잡으면 굉장히 쉽게 잡을 수 있어요. 피조물 잡고 메인 메뉴 다프로나의 도감에서 번개 강화제 제작서인 번개 소환서 받아주고 대장장이한테 가서 제작하면 됩니다.
번개 강화제랑 응축된 독의 기운도 제작해 줄게요. 자, 다음 스킬 트리는 본인 무기에 맞춰서 찍으시면 됩니다. 혹시 저처럼 창 쓰실 거면은 이렇게 찍으시는 게 제일 쉽긴 합니다. 보름달 찍어주시고, 그리고 투지는 귀신 열풍 스킬로 소모할 거예요. 자동으로 가더해주는 스킬이죠. 이걸로 공격을 막고 바로 반격하면서 기력 데미지를 좀 많이 줄 거예요. 그리고 공용 스킬에서 자원 스킬을 다 찍어줍니다. 투지 수급을 해서 귀신 열풍 스킬을 좀 더 돌릴 수 있도록. 그리고 깜빡하고 제가 안 찍었는데 brutal attack에서 백 어택 시 투지 획득 스킬도 찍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스킬 포인트가 많이 남으시면 투기화 연장 이거 찍으시면 됩니다. 스칼펠 2페이즈 때 투기화 쓰고 도망만 다니는 게 이게 상당히 좋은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투기화 시간 연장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탯. 스탯은 지구력이 높을수록 좋긴 한데 대충 활력, 지구력 한 40 정도만 돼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깰만 해요. 저도 대충 40 정도 맞추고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스칼펠 보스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활력의 조각 먹어줄게요. 활력의 조각은 될 수 있는 한 유지해주기. 조우하면 한두 패턴 이후에 무조건 카운터 어택 패턴이 나옵니다. 하나, 둘, 카운터 어택. 좀 느리죠? 다시 볼게요. 스칼펠 얼굴이 보일 때 아니면 칼이 머리쯤에 올라갈 때 치면 됩니다. 카운터 어택 쳤으면 이제 풀 콤보 먹여주면 됩니다. 본인 무기로 할 수 있는 풀 콤보 스태미나 다 써서 먹여주고, 참고로 창은 이게 콤보입니다. <laughs> 일반 공격 연타가 콤보입니다. 쉽죠? 창이 참 쉽고 세요. 자, 이렇게 콤보 매기고 살짝 거리 유지 해줍니다. 이러면 또 두세 패턴 안에 카운터 어택이 또 나옵니다. 하나, 둘, 카운터 어택. 이렇게 카운터 어택 두 번 먹이면 그로기가 걸릴 거예요. 뒤로 돌아가서 번개 강화제 있으면 번개 강화제도 발라주시고 백 어택을 쳐주겠습니다. Brutal attack, 일반 공격 3번, 보름달. 이렇게 공격해주면 스칼펠 기력 반은 미리 깎고 시작할 수가 있어요. 지금 투지가 쌓여있으니까 귀신 열풍으로 공격에 맞춰서 열풍 쓰고 반격, 열풍 쓰고 반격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열풍 후 반격이 기력딜이 상당해서 이렇게 쉽게 그로기 시킬 수 있습니다.
아까랑 마찬가지로 back attack, brutal attack, 일반 공격, 보름달. 이러면 또 간단하게 스칼펠 기력 반은 깎았죠? 반 공격은 휘두르기 조심. 잡기 패턴. 잡기는 회피로 피하시면 되는데 전조에 방금처럼 특이한 효과음이 나옵니다. 잘 들어보세요. 빨리 피하면 안 되고 효과음 듣고 피하면 됩니다. 참고로 스칼펠 남은 피에 따라서 잡기 한 번에서 세 번까지 연속해서 씁니다. 자, 이렇게 스칼펠 피 50% 이하가 되면 카운터 패턴이 좀 바뀝니다. 이렇게 연속 공격으로 바뀌는데 여섯 번째 공격이 카운터입니다. 방금처럼 뒤로 빼다가 막타만 쳐주면 쉽게 칠 수 있어요. 카운터만 한번 치면 다시 풀 콤보로 그로기 만들 수 있고 똑같이 반복해주면 됩니다. 백 어택 보름달 받고 귀신 열풍으로 그로기 시키거나 아니면 조금 기다렸다 카운터 어택으로 그로기 시키거나 반 찍기, 휘두르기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못 보여드린 스칼펠 중요 패턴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관 위에서 공격하는 패턴인데 관을 열심히 공격하면 패턴이 캔슬됩니다. 캔슬 못 시키면 스칼펠이 광폭화하니까 꼭 캔슬 시켜주세요. 자, 잡기 공격은 소리 듣고 피하기, 두 번째 잡기 후 휘두르기, 세 번째 잡기. 이 패턴은 스칼펠 뒤에 있을 때 나오는 카운터 어택 패턴인데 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이건 멀리 있을 때 나오는 돌진 패턴. 두 번 돌진하는데 맞으면 피가 쭉쭉 까입니다. 조심하세요. 일부러 안 잡고 다른 패턴을 좀 보려고 했는데 계속 똑같은 패턴만 쓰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응축된 독의 기운 활용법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독의 기운으로 경직 주고 바로 이어서 공격하면 경직 이후에 콤보가 깔끔하게 들어가죠. 어떤 상황에서라도 풀 콤보를 넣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데 소지 개수가 5개라서 1페이즈 때는 조금 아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카운터 어택 패턴 나왔네요. 다섯, 여섯 번째 카운터. 갑자기 바닥 쓸기 연속 공격을 할 때 뒤로 빠져서 카운터 어택 칠 준비 하시면 쉽게 칠 수 있어요. 아, 한 번에 끝내려고 욕심내다가 brutal attack 못 넣었죠. 또 카운터 어택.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카운터. 이렇게 연속 공격 카운터 패턴을 굉장히 자주 씁니다. 피 50% 이상일 땐 느린 카운터, 피 50% 이하일 때는 연속 공격 이후 카운터. 요것만 잘 쳐도 굉장히 수월하게 깰 수 있습니다. 자, 미션 클리어. 자, 근데 다들 알고 계시지만 2페가 있죠. 2페는 피가 저절로 까입니다. 그래서 투기하로 피해 다녀도 되지만 응축된 독의 기운이 4개나 있으니까 풀도핑하고 맞서 싸워보겠습니다. 바로 독의 기운 받고 연타해줍니다. 아, 근데 도망을 가버리네요. 이 공중으로 떠오르는 패턴은 웬만하면 그냥 가드만 올리고 계세요. 한 대 맞으면 아픕니다. 기회를 노리다가 완벽한 타이밍에 넣겠습니다. 지금! 독의 기운 후 연속 공격으로 정신 못 차리게 하기. 시간만 끄세요. 시간만. 시간은 나의 편. 보시면 창으로 일반 공격만 연타하는데도 기력이 조금씩 찹니다. 그래서 기력 회복 속도 올려주는 활력의 조각이 중요한 이유죠. 자, 여기까지. 자, 이 올챙이 소환은 그냥 달려주면 안 맞습니다. 멀리. 자, 또 쩔뚝거리면서 오는데 한 세월 걸립니다. 그래, 어서 오고. 이제 맞자. 빨리 감기를 좀 하겠습니다. 이 스테가 차면서 계속 공격하니까 굉장히 오래 붙들어 맬 수 있거든요. 자, 잡기 공격은 똑같아요. 잡고 휘두르기, 두 번째 잡고 휘두르기, 세 번째 잡기, 마지막 독의 구슬 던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응축된 독의 기운이 너무 잘 들어가서 투기화도 못 보여드렸어요. 원래는 이렇게 투기화를 해서 도망다니는 것까지 공략이거든요. 아쉽지만 허무하게 마무리. 자, 그럼 스칼펠 공략을 요약하자면 먼저 카운터 어택, 이 첫 번째 느린 카운터랑 피 50% 이하일 때 나오는 연속 공격 카운터, 이 두 개만 잘 치셔도 굉장히 수월하게 잡을 수 있고요. 그리고 필살기 응축된 독의 기운 던지기만 하면 때릴 수 있는 기회를 그냥 얻는 겁니다. 특히 2페이즈 때 독의 기운 던지고 콤보로 시간만 끌면 엄청나게 쉽게 잡을 수 있죠. 그리고 2페이즈 때 못 보여드렸던 투기화 써서 도망다니기, 투기화 쓰고 그냥 스페이스바만 계속 누르면 알아서 거의 모든 공격이 다 회피됩니다. 한 가지 주의점은 투기화 풀릴 때 근처에 있으면 이렇게 풀리자마자 공격 맞고 죽어버려요. 조심하세요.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